그냥 타고 가자, 우리.
우리가 타고 가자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오늘은 GV80 2023년식 시승하러 왔는데요. 주행 느낌 느껴보겠습니다. 첫 느낌 어때? GV80이잖아 지금.
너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어,
이게 시트가 우리가 원하는 베이지 느낌, 베이지 시트잖아.
딱, 어. 어,
핸들까지 지금 베이지인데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그리고 23년식 되면서 몇 가지 조금 변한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조그 다이얼, 이게 편하게 바뀌었어. 이게 원래 납작했거든. 거의 디제잉 그것처럼 납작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고, 그 다음에 승차감 개선.
음, 음, 음,
좀 승차감이 좀 더 좋아졌다고 해. 원래 GV80이 승차감으로 되게 안 좋다 해서 이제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승차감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이건 한번 느껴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첫 느낌은 정말 차가 크고 고급스럽고 실내가 너무 이쁘다.
음, 음,
이 삼박자가 진짜 다 맞는 느낌?
어,
너무 이뻐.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3.0 디젤 모델입니다. 3.5 터보나 이런 건 아니고 3.0 디젤의 풀옵션이고 가격은 9,200만원.
어,
9,200만원입니다. 지금 9,200만원. 정말 비싼 차량이고 이 돈이면이 나오는 그런 <laughs> 가격이긴 한데 사실 우리나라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좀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실내 느낌은 일단 이 널찍한 모니터가 있고 디지털 계기판도 있고, 그리고 이런 버튼들은 제가 그때도 말했듯이 터치식이 아닌 물리 버튼이고, 이런 열선 통풍, 열선 핸들만 터치식. 그래서 이런 구성은 되게 좋은 것 같고, 지금 이런 버튼식의 이거 다이얼 기어 노브 같은 것도 되게 고급스럽고 이 돌리는 느낌이 좋다. 이거 바뀌었는데 이렇게 하면 이게 조절할 수 있거든.
음,
이렇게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어.
음,
여기서 이제 홈으로 가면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반응 속도도 되게 빠르고, 이거 바뀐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전에 이 전 버전 사셨던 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이거 튜닝 할 것 같아. 이게 진짜 정말 쓰기 편하고 고급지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누르면 양쪽으로 열리고요.
어,
수납 공간 나오고, 승차감은 어떻게 개선이 됐는지는 한번 더 우리가 느껴보면서 타면서 느껴보는 걸로 하고, 디젤이거든요 지금 6기통 디젤인데 이거는 디젤이어도 욕을 안 먹는 디젤이다. 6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던 4기통 디젤과는 전혀 다릅니다.
나,
진짜 부드럽고 정숙하고 진동 소음이 GV70 우리 디젤 타봤었잖아.
음,
완전 달라. 지금 일단 방지턱 넘어볼게요.
오, 우리 승차감 좋아진 것 같은데?
오, 약간 70은 좀 꿀렁거리는 느낌이.
맞아. 70은 오히려 약간 방정 맞았어, 살짝.
어,
GV80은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준다? 약간?
어. 진짜 묵직하게, 어,
오, 묵직하게 넘어져. 오, 이게 꿀렁하는 것도 없고, 되게 오히려 더 좋은데?
어. 꿍꿍.
연식 변경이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휠이 22인치 휠이야. 엄청 큰 휠이란 말이야.
어,
거기에 편평비도 한 40인가 그럴 거야. 되게 얇단 말이지, 타이어 두께가.
응.
그러면 승차감이 오히려 하드하거나 좀 불쾌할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상쇄가 되는 것 같아. 보통 그래서 19인치나 20인치 휠만 선택하시거든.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멋이 안 나잖아. 물론 타이어 유지비 같은 것도 감안을 하면 저는 19인치나 20인치 휠을 추천해 드립니다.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양쪽으로 나뉘어서 듀얼 썬루프로 있는 모습이고, 이런 소재 같은 부분들이 일단 스웨이드랑 고급져. 매트 우드. 오, 요거.
오, 예쁘다.
예뻐 진짜. 이게 실내가 G80보다 GV80이 좀 더 젊은 느낌 같지 않아?
어. 그때 G80은 여기 우드가 쭉 들어가서.
여기도 우드로 돼 있고 막 그랬거든. 좀 더 젊은 느낌? 어우, 가속감도
아, 진짜?
너무 잘 나가는데? 이 거대한 등치의 SUV를 정말 힘 부족하지 않게 나가줍니다. 물론 SUV이기 때문에 롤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막 우리가 GV70 때처럼 불쾌한 그런 꿀렁 꿀렁 막 이런 롤은 아닌 것 같아.
어, 어.
그치?
응. 응, 편안해.
편안해. 좀 고속으로 달려보면 G80 대비해서 안정감은 조금 떨어지는 게 사실인 것 같아. 그러니까 G80은 세단이라 정말 촥 붙어서 가졌거든.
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GV80은 좀 더 무게중심이 높다 보니까 물론 이 차로 막 엄청 쏘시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진동 느낌도 GV70 때는 시트 진동이 좀 있었거든. 이 GV80 디젤은 6기통 디젤이다 보니까 만족감이 되게 큰 것 같아. 와, 너무 화사하고 너무 좋고 차 넓고. 그러면 G80 대 GV80.
GV80이지, 나는.
역시. 네.
예쁜 게 더 중요해.
GV80이 더 예쁘잖아, 너가 봤을 때도.
어, 어.
와, 근데 진짜 조용해. 노면 소음이 많이 억제돼 있다, 진짜.
어, 조용하다.
근데 진짜 조용하지 않아? 브레이크도 잘 듣는다. 느낌이 좋아.
아, 진짜?
브레이크 느낌도 되게 좋고, 사이드 미러도 엄청 커. 잘 보여. 진짜 잘 보여.
진짜 크다.
와, 진짜 이거는 시야가 너무 좋습니다. 닫히고.
여기 옆에 디테일.
옆에 이거 무릎.
승환이.
제가 정말 항상 이 현대기아 타면서 SUV 타면서 불편했던 점, 여기 되게 아프거든요. 백이고 이거 대져 있습니다. 이거 진짜 소소한데 감성적인 측면을 채워주는 거거든요. 지금 방치 좀 넘어올게요.
응.
오, 꿀렁 하는 그게 적네?
너무 편안하다.
엄청 편안하네? 물론 G80이 좀 더 편안한 건 있는 것 같긴 한데, 와, 부드러운 거 봐.
그치, 그치. 오. 아, 약간 GV70을 타고서 좀 GV80에 대한 기대감도 좀 줄어들었던 것 같아.
그치. 아, 이 느낌에 실망을 해서 좀 줄어들었었는데 지금?
나도 모르게 그냥 승차감은 뭐 별로겠지 하고 온 것 같아.
부드러운 거거든요. 지금 여기 매트우드. 아, 여기 진짜 고급스럽고 조작감 그냥 닫히네? G80은 더 부드러웠던 것 같은데. 이 잡았을 때 도톰함. 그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뒷자리에 왔는데요. GV80은 이게 커튼이 전동이네? 전동 커튼이네?
어,
와, G80은 이거 수동이었잖아.
아,
또 놀랐던 게 일단 공간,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으로 맞추고 그대로 갔는데 2개 이상이 남습니다. 물론 제가 좀 당겨 앉는 편이긴 하지만 되게 편하고, 여기 밑에 발 놓는 공간도 여유 있어요. 또 좋은 거, 헤드레스트 스웨이드 재질로 헤드레스트 해도 되게 푹신하고, 이거 전동입니다.
음,
시트 reclining이 전동으로 이렇게까지 돼. 와, 진짜 릴렉스 돼. 그리고 선루프가 있어도 여기 sun visor 조명이 들어옵니다. 열선 3단계, 통풍 3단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 공조, 온도 조절하실 수 있고, 그리고 턱이 생각보다 낮아.
그러게, 낮다.
사륜구동인데 거주성 되게 좋고, 트렁크 버튼은 여기 위에 있고요. 트렁크 엄청 넓다. 그래, 이게 2열을 접으려면 이렇게 이거 하나만 눌러주시면 되고 자동으로 접히고, 휠이 22인치 휠이야. 거기에 제네시스로 레터링이 들어갔는데 이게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크다.
진짜 진짜 크다. 뒤에 타이어 사이즈는 265에 40이야. 265mm야. 내 발 요거 편평비보다 큰 거야, 이 타이어 두께가.
아,
내가 260이니까. 그리고 앞에도 똑같아요. 265로. 정말 큽니다. 와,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에 프라이머시 투어 AS라는 좋은 타이어 껴져 있고요. 외관 너무 이쁘다 진짜. 그치?
어,
아, 이렇게만 봐도 이제 시승 마치고 복귀하는 중인데요. 확실히 SUV가 포스가 있는 것 같아.
그냥 타고 가자, 우리.
우리가 타고 가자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네, 큰일 나. 근데 개인적으로는 9,200만 원이잖아?
어.
나는 투아렉 살래.
아.
그 가격이면 에어서스 달리고 후륜 조향 되는 투아렉을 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너무 고급스러워.
어.
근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근데 너무 이뻐. 근데 모르겠어. <laughs> 오늘도 이렇게 GV80 2023년형 모델 시승해봤는데요. 역시는 역시다. 고급차는 고급차다라는 걸 보여줄 것 같고, 정말 돈 있으신 분들은 왜 사는지 알 것 같다 하는 그런 상품성이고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